안녕하세요. 다복부동산입니다. 오늘 발표한 일 다시 오 생활권 세종 린스트라우스 아파트에 당첨은 되셨는가요? 당첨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은 오월 이십사일 바로 내일이죠. 분양 공고가 나고 모델하우스 오픈을 할 곳인 사 다시 이 생활권 아파트에 다시 한번 청약을 넣어보시면 됩니다. 사 다시 이 생활권 삼천이백오십육 세대 아파트가 다시 분양을 합니다. 더휴예미지, 세종자이e편한세상, 어울림파밀리에 세 곳이 아파트 분양을 하니까 모델하우스 오픈을 하면 꼭 방문하셔서 유니트 구경도 하시고요. 상담도 받아보세요. 저희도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여서 구경을 해본 후에 다시 한번 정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이백오십육 세대의 세종시 아파트 분양 단지를 편하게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사 다시 이 생활권의 노른자 위인 중심상업시설과 비알티 노선이 가장 가까운 엠 원 블록과 엠 포 블록의 금호건설과 신동아건설이 세종 어울림 파밀리에 센트럴을 분양합니다. 지상 최고 이십구 층의 십칠 개 동으로 총 천이백십 가구로 조성이 됩니다. 엠 원 블록은 전용 면적이 오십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로 육백십이 가구이고요. 엠 포 블록은 전용 면적 오십구에서 백 제곱미터로 오백구십팔 가구로 구성이 됩니다. 세종시 사 다시 이 생활권 최중심 입지로 간선 급행버스라고 하지요. 비알티 버스 정류장이 엠 원 블록 단지 앞에 위치해서 세종시 전역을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할 것입니다. 세종시 아파트들 중에서는 비알티 노선이 가까운 곳에 있는 아파트들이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알고 계시죠? 그렇다 보니 엠 원 블록에 많이 신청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엠 원 블록 단지 서쪽으로는요, 생활 편의시설이 집중되는 상업시설 부지가 예정되어 있어서 이용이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 유니트가 많이 기대됩니다. 자, 이젠 다음 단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세종시 사 다시 이 생활권 엘 원 블록과 엘 투 블록의 분양 예정인 세종 더휴예미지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 더휴예미지 엘 원 블록은 총 여섯 개 동이며 삼백삼십팔 세대를 분양 예정이고요. 소형 평형대인 오십구 제곱미터가 백칠십팔 세대이고 가장 선호하는 평형대인 팔십사 제곱미터는 백일 세대, 구십칠 제곱미터는 오십구 세대를 분양합니다. 더휴예미지 엘 투 블록은 총 아홉 개 동으로 오백팔 세대를 분양 예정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가 백삼십일 세대이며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백구십칠 세대, 구십칠 제곱미터가 팔십 세대입니다. 세종 더휴예미지 아파트 단지 입지 조건을 한번 살펴볼까요? 유치원, 초중학교가 가까이 있으며 단지 바로 앞으로 삼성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대전, 청주, 공주 등으로 이동이 편리한 사통팔달 교통 환경이 좋답니다. 오월 이십사일 모델하우스가 오픈을 하게 되면 평면도와 유니트 구조를 보면서 방향 등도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래요. 자, 마지막으로 세종시 사 다시 이 생활권 엘 포 블록의 세종자이 e편한세상 아파트가 천이백 세대를 분양 예정입니다. 지에스건설과 대림산업의 명품 아파트 브랜드 프리미엄답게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으로 중대형 평형으로 분양을 합니다. 지상 최대 이십오 층인 열여덟 개 동의 총 천이백 세대를 분양한다고 합니다. 개화산과 삼성천에 둘러싸여 있으며 조망권을 고려하고 바람길을 확보한 쾌적한 단지를 조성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국책연구단지가 단지와 아주 가깝게 있는 세종자이 e편한세상 아파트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분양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그동안 많이 기다리신 분들, 이번에는 삼천여 세대가 한 번에 분양을 합니다. 순차적으로 했다면 기회가 더 있었을 텐데요. 기회가 많이 줄어들어 가네요. 또한 일반 공급은 특별 공급에 비해서 너무 적어요. 그러다 보니 청약 경쟁률이 너무 높아서 당첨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당첨되시길 바래요. 화이팅 하세요. 저희는 다복 공인중개사입니다. 감사합니다.